자, 그러면요, 어, 그, 어, 일본 극우 세력은 이렇게 하여서 그 두 가지 담화를 어, 구체적으로 부정하여서 일본 정부의 견해라는 그 부분을 완전히 삭제하려고 그렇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일본 극우 세력의 목표는 일본군을 다시 부활시키는 데 있습니다. 현재 일본이 갖고 있는 그 군사력은 자위대라고 하여서 어, 정식 군대가 아닙니다. 그래서 공격할 때 상당히 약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수비만 하기 위한 군대이기 때문에요. 그 군대를 정식적인 공격 위주의 천구백사십오 년 이전의 군대하고 똑같이 하기 만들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는 일본 헌법을 개정해야 합니다. 어, 그때 장애가 되는 것이 바로 고노 담화 그리고 무라야마 담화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담화를 철저하게 부정하려고 어, 일본 극우 세력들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 부분은 다시 말씀드리겠고요. 지금부터는 역사적인 위안부 문제가 어떤 식으로 시작되었는가, 이 부분을 더 요약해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위안소라는 것이 설치가 된 계기는 천구백삼십이 년 일본의 만주에 있었던 관동군이 괴뢰 만주국을 건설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렇게 하여서 특히 한반도가 만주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요. 어, 그 많은 조선 요선들, 당시 조선 요선들을 어, 만주 쪽에 글, 어, 데려가서 위안부로 삼았습니다. 어, 그리고 최초의 그 위안소로 일단 기록상 남아있는 곳은 상하이에 있는 일본 해군의 위안소입니다. 만주 쪽의 위안소는 기록으로서는 많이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이유는 만주에 있었던 관동군이 사십오 년에 그 러시아, 당시 소련이죠. 소련이 내려와서 쭉 그 후퇴하는 그러한 과정에서 많은 그, 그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문서들을 태워버렸기 때문이었, 때문입니다. 이러한 증언들이 일본의 국회의원들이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상황에서 어, 일본이 중국 전체를 침략하기 시작하죠. 어, 그렇게 하여서 먼저 중국 전체의 각지에 일본군이 점령한 그러한 장소 모두의 위안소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하여서 천구백삼십칠 년 중일 전쟁이 일본군 위안부 문제 그리고 어, 그 위안소 설치라는 문제에 있어서의 에, 더 본격적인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일본군 위안소가 설치된 또 어, 직접적인 계기, 이거는 어, 이 사진은 난징 대학살 때의 사진인데요. 어, 당시 이, 그 중국을 어, 계속 침략하기 시작한 일본군은 특히 난징에서 대학살을 어, 저질렀죠. 그 과정에서 현지 중국인 여성들을 어, 강간하여서 성폭행하여서 그 다음에 살해하는 그러한 사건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오히려 어, 일본군의 윗사람들이 위기를 느꼈습니다. 이런 식으로 현지 여성들을 성폭행하고 어, 그것으로 끝나지 않고 살해까지 하는 일본 병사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에, 중국을 통치할 수가 없다. 이런 식으로 하면 민심이 완전히 에, 떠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 대한 대책으로 위안소 설치라는 것을 생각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